도서출판 윤창중 칼럼 세상은 윤창중이 쓴 4권의 책을 내놓았습니다. 죽음보다 더 처절했던 3년간의 칩거와 은둔 속에서 정치와 인생을 기록했던 윤창중의 고백 피정. 그리고 다시 세상에 나와 반대한민국 세력에 맞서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투쟁의 순간을 기록한 2017년 12월. 박근혜 대통령을 몰락시키려는 문재인 세력을 향한 윤창중의 치열한 저항을 기록한 운명. 문재인 정권의 피비린내 나는 정치 보복에 펜 하나 갖고 단연코 맞서는 결기의 순간들을 기록한 칼춤. 윤칼세 TV는 여러분의 정성어린 도서 구입과 성원으로 운영됩니다. 자세한 문의는 010-8881-4649로 해주십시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창중입니다. 요즘 그 자유한국당 당대표를 했던 홍준표 씨가 뭐 이런저런 이야기거리로 다시 그 언론에 보도가 되고 있는 그런 뭐 상황이랄까요. 또 안철수가 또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는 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물론 정치부 기자들이 쓸거리가 없으니까 쓴다는 측면도 있지만 제대로 된 정치부 기자라 하면 이런 기사는 아예 한 줄도 보도를 하지 말아야죠. 이 홍준표, 안철수, 유승민 이 세 사람은 문재인 대통령 문통한테 그야말로 완전한 <laughs> CVID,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고 돌이킬 수 없는 패배를 당한 거죠. 참, 굳이 뭐 이런 상처를 다시 들먹이고 싶지는 않습니다만 그야말로 완전한 CVID예요. 그리고 홍준표는 원래 뭐 보수 우파 정당 자유한국당 당대표, 또 안철수, 유승민 이 두 사람은 뭐 전형적인 수박 보수죠. 수박 보수. 어쨌든 간에 보수 흉내를 좀 내려고 했던 이 안철수, 유승민까지 합해가지고 완전한 CVID를 당한 거죠.
그렇다면은 뭐 즉각 정치 무대에서 확 그야말로 세상에서 아예 없는 것처럼 이 정치판에서 사라져야 되는 거죠. 제발 좀 그런 구질구질한 모습을 보이지 않고 완전히 사라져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엄청난 참패를 당했잖아요. 완전히 정치권 이 세상에서 사라져줘야죠. 그게 도리죠. 그런데 막 그리 미련이 많아가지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만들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면, 이야, 이건 뭐 정말 제가 볼 때는 우선 남자답지가 않아요. 제가 무슨 남성 여성 뭐 굳이 따지는 그런 사람은 아닙니다만 어쨌든 이건 남자답지가 않아요. 아주 참 어떻게 보면 구질구질하고 그 무슨 세상이 완전히 바뀌어가지고 아무 권한도 없는 그 집안의 가장이죠. 가장이. 죄송한 표현입니다만 아무 권한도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뭐 과거 연줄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뭐 경제력이 탁월한 것도 아니고 아무 참 권한도 없는 그런 가장을 우리가 상상할 수가 있죠. 그런 가장이 무슨 과거의 영광이 혹시라도 뭐 재현되지 않을까 뭐 그런 기미를 보이면서 정말 가족들이 듣고 싶어 하지도 않는 그 과거 이야기 끄집어내가 자꾸 끄집어내가지고 이 궁시렁대는 것 같아가지고, 야, 이거 너무 추잡스럽고 말이죠. 측은하기도 하고 또 그런 걸 떠나서 정말 너무 짜증스러워, 짜증스러워. 제가 무슨 뭐 이 문재인을 이 편들 아무 이유가 없는 거죠. 그런데 그 문재인한테 완전히 그냥 작살이 난 이 세 사람이 하는 꼴을 보면 아, 너무 짜증스러워가지고 말이죠. 그런 치욕도 그런 치욕이 없다 할 정도로 말이죠. 완전히 지방선거에서 그냥 묵사발이 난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이 대한민국에서 말이죠. 이 문통 치하에서 이 살아가고 있는 것 자체를 말이죠. 정말 치욕으로 받아들여야죠. 에? 근데 뭐 좀 해보겠다는 식으로 말이죠. 너무 구차스럽고.
한마디로 이 배알도 없는 거 아니냐는 생각이 들어요. 이 홍준표 씨는 대선에서 문재인에게 참패했고 지난번 지방선거에서 그야말로 가장 치욕적인 CVID를 당했지 않습니까? 홍준표 씨. 큰 선거에서 뭐 두 번 참패한 거야. 완전히 뭐 이 참패라는 표현도 부족할 정도로 그냥 작살, 박살이 났죠. 박살이. 어쨌든 간에 뭐 원인이 어디에 있던 간에 그 결과만 놓고 봐야죠. 정치인이라는 건 결과에 책임을 져야 되는 거죠. 사실 고개 들고 무슨 정치판에서 알짱알짱 그야말로 좀 심한 표현입니다만 알짱알짱 뭐 왔다 갔다 할 그 참 그런 형편이 아닌데, 그런 상황이 아닌데 너무 구차스러워요. 그러니까 뭐 다른 뭐 소리를 해도 아 뭐 홍준표 뭐 안 됐다, 뭐 동정심이 간다 이런 생각하는 분들 아마 저는 거의 없을 거라 봅니다. 물러나면 깨끗이 물러나야죠. 그런데 무슨 뭐 마지막 막말하겠다고 또 뭔 소리야. 아 이게 정말 뭐 끝말인가 보구나. 끝말이다. 아 이제 뭐 완전히 이제 사라지는가 보다 했더니 또 그러면서 뭐 페이스북도 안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페이스북에 또 글을 뭐라고 올렸느냐. 여러분 다 아시죠? 홍준표의 판단이 옳다고 인정을 받을 때 다시 시작할 것이다. 연말까지 나라가 나가는 방향을 지켜보겠다. 연말까지 나라가 완전히 망한다는 거 아니에요. 나라가 홍준표 씨 말대로 완전히 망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지금 문제는 뭐냐면 나라가 완전히 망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홍준표 씨가 그런 말을 하면 아무 설득력이 없다는 거예요. 왜냐? 패장이기 때문에 어떤 뭐 아쉬움과 동정심과 뭐 아주 안타까운 그런 감정을 뭐 남기고서 그야말로 홍준표가 석패를 했다면 아, 그 말이 맞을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래 잘 됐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완전히 참 그야말로 작살난 거기 때문에 더 이상 무슨 뭐 나라가 뭐 연말까지 망한다 이런 말 내용인즉슨 어떻게 보면은 들을 만한 얘기도 있어요. 그런데 그런 말을 정말 설득력이 없이 에? 그거 참 독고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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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말처럼 이 뭐 저부터 그렇게 들었으니까요. 아, 이게 같은 말을 하더라도 저렇게 하느냐 말이지. 그냥 페이스북에 불쑥불쑥. 어? 정말 이 품격, 격식, 어? 양식, 형식 이걸 갖춰가지고 뭐 기자 간담회를 한다든가 기자 회견을 한다든가 해서 정중하게 설득력 있게 그런 호소하고 때로는 감정에 호소하고 때로는 이성에 호소하고 그런 모습을 홍준표가 보였다면은 정말 홍준표가 정치권에서 퇴장을 하려고 해도 아, 안 된다 이랬을 거예요. 근데 툭하면 그냥 뭐 그냥 질러대는 거 말이죠. 그냥 질러대는 거. 그리고 무슨 기자 간담회 한다, 기자회견 한다 그러면 기자들하고 싸우고, 기자들하고 언론하고 싸우려면 제대로 싸워야죠. 제대로 말이죠. 그런데 뭐가 어떠니 그 현장에서 서로 삿대질하고 말이죠. 이른바 보수의 품격과는 말이죠. 보수의 교양, 보수의 품격, 보수의 양식, 철학과는 너무너무 동떨어진, 그야말로 보수를 완전히 패대기 쳐버린, 쓰레기로 만들어버린 그 장본인이 또 무슨 말이죠. 어? 홍준표의 판단이 옳다고 인정을 받을 때 다시 시작할 것이다. 누가 인정을 해주는데? 이건 반성이 제대로 안 된 사람, 반성이 전혀 안 된 사람이에요. 제가 보면은. 친박계를 뭐라고 했습니까? 바퀴벌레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그동안 연말까지 조용히 바퀴벌레처럼 있다가 다시 나오겠다? 김성태한테 당대표 권한대행 자리 줬으니까 김성태가 그때까지 이 아랫목, 따뜻한 아랫목 이 지켜놓고 지키고 있어라? 그럼 내가 쏙 들어가겠다? 완전히 지금 이 정치판이 지금 어떻게 바뀌었는지 지금 전혀 모르고 있는 이 잠꼬대 같은 소리예요, 지금. 지금 뭐 자유한국당을 응? 살리려면 첫 번째 조건이 김성태 나가야 되고 김무성, 뭐 권성동 이런 사람들 나가야 된다는 그런 소리 지금 뭐 뭐로 이런 소리 하는지, 무슨 연말까지 지켜보다가 내년에 나오겠다는 식으로 그런 욕심, 순전히 개인적인 욕심인데 이 마음을 지금 다 비우지 않고 있는 거예요, 지금. 반성은 커녕 뭐 무슨 반성이에요, 지금.
그럴 가능성은 0%예요. 뭐 연말까지 나라가 완전히 망해가지고 내년에 홍준표 나와라 국민들이 그럴 것 같다? 천만의 말씀이죠. 대한민국 보수우파 현대 정치사에서 홍준표는 이걸 알아야 돼요. 이렇게 대한민국 보수우파가 참패한 적이 없어요. 건국 이후 70년 되는데 올해가. 최악의 패장이에요 지금. 무슨 소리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무슨 뭐 재기를 한다고? 6개월만 있으면 재기할 수 있다? 그런 정신 나간 소리를 하고 있어요 지금. 최소한 홍준표의 이 홍자도 안 나오게 정치면 기사에 완전히 사라져주는 것이, 침묵해 주는 것이 최소한의 정치적 도리라고 저는 봅니다. 홍준표 자신의 그 언급대로 자유한국당에서 정말 뭐 별거 다 해봤잖아요. 별거 다 해봤잖아요. 권력이란 권력 다 누려봤잖아요. 마지막 도리가 저는 침묵하는 거라고 봅니다. 홍준표의 그 발언에는 항상 보면 그 자기중심적인 그 독고다이 막말, 이 독고다이 막말에는 이 자기중심적인 그 이해관계가 묻어 있어요. 그걸 국민들이 모를 것 같습니까? 왜 깨끗이 물러나지 못하냐 이거죠. 왜? 한마디로 홍준표가 이런저런 이야기를 자꾸 이 꺼리를 만들어내면 지금 소위 말한 자유한국당에 대해서 이 일말의 동정심, 야 너무 안 됐구나라고 생각하는 이 보수우파 집도키들조차도 이 과거 이 자유한국당과 얽힌 이 불쾌한 추억들이 말이죠. 정말 이 체증처럼 이 목구멍까지 타고 올라와 가지고 다시 불쾌해져요. 정말, 정말 너무너무 불쾌해요. 자유한국당의 재기에 전혀 도움이 안 된다. 죄송합니다만 유감스럽게도 홍준표 본인이 제발 좀 알았으면 합니다. 또 한 사람이 안철수라는 분이 있죠. 이분은 정말 지금 떠나겠다는 이야기도 하지 않고 있어요. 그러면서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기자들 따라다니고. 기자들이 도대체 무엇 때문에 따라다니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안철수가 뭔데?
저는 안철수라는 사람이 처음부터 정계에 나오겠다, 뭐 새정치한다 할 때 저는 정말 목이 터지라 얘기한 거예요. 대한민국 국민 수준이 이것밖에 안 되느냐 말이죠. 안철수가 뭔데? 새정치라는 게 과연 뭐냐? 뭐야? 콘텐츠가 뭐냐 말이죠. 안철수는 지금도 이게 뭐 물러나지 않고 있는 걸 보면 이 얼굴이 보통 사람들과는 이게 비교도 되지 않을 정도로 이 두꺼워요. 정말. 아이 뭐 굉장한 분이에요, 정말. 뭐 이 정도 얼굴 두꺼운 분들, 제가 지금 1981년도에 1년도부터 정치부 기자를 하는데 아마 안철수가 가장 두꺼운 것 같아요. 안철수. 두 번째 김대중. 뭐 이런 순서 제가 언젠가 한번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이 안철수와 이 문재인, 이 문통과의 대결, 재미난 얘기예요. 안철수가 모조리 졌어요. 모조리. 세 번, 최소한 세 번 진 거죠. 아, 박살난 거죠. 2012년 문재인과의 대선 후보 단일화 때에 그때 밀려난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지난해 5월 대선에서 3등 했고, 작년 5월 대선에서, 그리고 이번 지방선거에서 또 3등에서 또 3등. 그런데 유승민하고 정말 이건 상상할 수 없는 이 야합을 한 거죠. 정말 이런 정치 불륜도 이런 정치 불륜이 저는 없다고 봐야죠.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합당 쇼. 그러니까 민주당에서 나가서, 민주당에 들어왔다가 김한길이하고 같이 민주당을 만들었다가 도저히 볼 때 이 문재인한테 대선 후보 자리를 빼앗을 가능성이 없으니까 나가서 국민의당 만들었다가 그 국민의당 또 해보니까 안 되겠으니까 유승민하고 아 이거 틀림없이 이거 보수 우파 대선 후보가 없을 것 같다. 그러면 내가 유승민하고 합치면 되는 거 아니냐. 이래가지고 만들었는데 완전히 박살난 거 아닙니까? 이제 더 이상 안철수는 먹히지가 않아요. 이제 더 이상 먹힐 수가 없는 상황인데 이거 다 합하면 말이죠. 세 번 진 게 아니라 문재인한테, 문통한테 네 번 진 거예요. 네 번. 완전 4대 0이에요, 이건. 그런데 오늘 또 어떤 신문을 보니까 안철수가 뭐라고 했냐면 국민이 다시 소환하지 않는다면 정치에 복귀하지 못할 것이라고 얘기했다는 거죠. 바꿔 말하면 국민이 다시 소환하면, 자신을 불러주면 정치하겠다, 정치에 복귀하겠다. 지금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이 화법은 완전히 김대중 DJ 화법이에요. 항상 DJ 화법은 국민이죠. 국민. 이 국민을 지렛대로 삼아가지고 자기의 입장, 자기의 새빨간 거짓말을 바꾸는 하나의 이걸 이 교두보로 삼는 그 화법이 있어요. 그게 김대중하고 안철수와 똑같습니다. 보면은. 모든 것에 국민을 갖다 붙여요. 국민이 원하면 물러나겠다. 국민이 원하면 내가 대통령 후보에 다시 나오겠다. 이 완전 국민 타령이죠. 아주 지능적인 게 어떻게 보면은. 국민도 뭐 여러 가지 견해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호남의 국민이 있을 수 있고, 뭐 경상도의 국민도 있을 수 있고, 뭐 충청도 다 국민이 다 다르잖아요. 아, 참나지 열받아가지고 정말. 국민이 다시 소환하지 않는다면 정치에 복귀하지 못할 것이다. 국민이 다시 소환하면 정치에 복귀하겠다는 얘기예요. 문재인한테 네 번이나 완전히 져놓고서. 선거에서 세 번 지고, 선거 세 번 진 게 아니죠. 단일화 때 다시 또 민주당에 들어와가지고 대선 후보 안 될 것 같으니까 또 나간 거. 두 번째. 대선에서, 작년 대선에서 3등하고, 그다음에 이번 서울시장 선거에서 3등하고. 그러면 정말 아이고 이건 국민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저 조용히 그냥 사라지겠습니다. 이래야 되는 거죠. 참. 자, 이런 게 왜 이럴 수가 있느냐. 지금 무슨 뭐 자신들이 김대중, 김종필, 뭐 김영삼 이른바 삼김처럼 될 것 같다? 천만의 말씀이에요. 제가 볼 때는 국민이 다시 이 홍준표, 안철수, 유승민을 불러줄 가능성은, 소환할 가능성은 0%, 0%. 단연코. 정말 이건, 아, 이 사람들이 정말 이런 표현 쓸 수밖에 없지만, 쓸 수밖에 없는데, 아, 이게 정말 완전히 꼰대들의 일장춘몽이구나. 아, 이게 지금 어떻게 버티면 또 불러주지 않겠는가? 천만의 말씀이죠. 왜 그러냐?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그거 외에도 무엇보다 이들 3인에게는 죽기 살기식으로 지지해주는 고정표도 없고 지역감정에 의한 묻지마 지지층도 뭐 전혀 없는 거죠. 전혀.
뭐 홍준표, 안철수, 유승민 오히려 자신의 그 고향이나 자신들이 뭐 지역 연고라고 하는 지역에서 그야말로 이를 갈지 않습니까? 유승민 그러면 대구에서 그냥 이를 갈잖아요. 홍준표 무슨 경남 어디서 그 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 그 혐오 대상이잖아요. 안철수 부산에서 웃기는 이야기잖아요. 이건 결코 험담이 아니죠. 이번 지방선거에서 문재인, 문통이 압승을 거두고 이들이 패배한 그 원인을 복귀할 필요가 있다. 그건 뭐냐? 대선에서 떨어졌던 이들이 당대표로 줄줄이 컴백한 거, 줄줄이 등장한 것이 저는 완전한 CVID, 완전한 패배를 예고한 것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들 3인방 3인이 대선 패배 직후에 깨끗이 정말 흔적도 없이 물러나 주었다면 누구라도 어떤 새로운 인물이 나왔을 것이다. 그 새로운 인물이 나왔다면 이런 참패는 없었을 것이다. 바꿔 말하면 이들이 다시 또 얼쩡얼쩡 정치권에서 왔다 갔다 하는 한 이건 문재인의 독주 그리고 보수 우파의 재기, 이건 전혀 기대할 수가 없다. 따라서 국민들이 제대로 알고 이들이 다시 정치권에서 또 컴백하는 거, 이것만은 결단코 막아야 한다. 이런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오늘 칼럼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